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논어 팔일째 삼 열 번째 마지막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십삼 장입니다. 자, 어, 노, 태사, 악왈, 악은 기 가지아니 시작에 흡여야 하야 종지에 수녀야 하며 교여야 하며 여겨야 하야 이성이니라. 아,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공자를 보면 어, 어떻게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었을까, 어떻게 그런 걸 할 수가 있었을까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공자가 이 음악에 대한 대단히 높은 조예를 가지고 깊은 조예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 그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논어의 음악과 관련해서 공자가 이야기를 한 거나 혹은 어떤 행위를 한 것을 이제 여러 군데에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팔일편 자체가 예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주된 내용을 이루고 있는데, 그 예하고 이제 함께 항상 논의되는 것이 이제 악이라고, 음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자 선생님께서 어, 노, 태사 악왈, 노나라의, 아이고, 노나라의 태사 악하고 악에게, 음, 노나라 태사에게 음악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합니다. 이 태사는 이제 이렇게 대사라고 쓰였지만 대라고 써놓고 이제 태라고 읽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이런 경우인데, 태사라는 것은 뭐냐면 어, 그 시대의 음악을 관장하는 부서의 장입니다. 그게 이제 태사입니다. 그 노나라에서 음악을 관장하는 부서의 장인 노나라 태사에게 공자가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악을 관장하는 부서의 장이라면 이제 음악의 최고 권위자다. 당시 현직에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분하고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과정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음악은 알 수 있으니 악은 기 가지 아니. 그러니까 음악이라는 것이 에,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좋은 음악인지 나쁜 음악인지 이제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처음 시작할 때는 합하여 풀어놓을 때는 어우러지고 또렷하며 이어짐으로써 완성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완성된다는 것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걸 말하는 거고, 시작은 이제 처음 시작을 하는 건데 그 시작과 끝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처음 시작을 할 때는 음악이라고 하는 게 어, 합하여 이랬죠. 흡여야 하여. 그러니까 이제 서로 다른 것들이 있는데 그 서로 다른 것들을 이렇게 모아서 합해 놓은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뭐냐면 음악이라는 게 뭐 하나의 악기를 가지고 독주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다른, 다른 소리, 다른 높이의, 다른 음색의 악기들을 이제 같이 예, 어떤 하나의 곡을 연주하기 위해서 이제 모아놓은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이제 그 음높이들, 그 장단 고저의 종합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높이에 이런 길이의 어떤 음, 저런 높이에 저런 길이의 어떤 음, 맑은 음, 탁한 음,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합해 놓은 것처럼 이제 그렇게 된다 이거죠. 시작을 할 때는. 그런데 시작을 그렇게 해서 풀어놓을 때는 이제 풀어놓을 때는 이제 그 각각의 음들 그런 것들이 이제 제 마음대로 이렇게 이제 퍼져나가는 것이죠. 그럴 때는 서로 다른 것들이 어우러지기도 하고 또 각각의 그런 소리와 높이와 색깔이 또렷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이 끊어지어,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면서 그러면서 하나의 어떤 곡을 완성을 시키는 것이 음악이다. 그러니까 음악에는 에, 서로 다른 것들이 합해서 그 서로 합해진 서로 다른 것들이 어우러지기도 하면서 또 각각의 특성을 보여주는 또렷함으로 드러나기도 하면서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면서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가 완성이 되는 것이다. 그게 음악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은 예라고 하는 게 예라고 하는 것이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구별을 별을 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성질이에요. 그래서 이 별이라고 하는 것은 엄격함으로 이제 연결이 되거든요. 어, 예라고 하는 건. 근데 예하고 한 쌍인 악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른 것들을 합해놓고 그리고 그것이 어떤 완성을 향해서 어우러져 가는 상태를 지향을 한다는 점에서 예하고 악은 서로 정반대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둘은 마치 음, 양처럼 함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고대 교육에서도 예와 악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음악을 어, 어떤 특정한 곡이 어떻다 저떻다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제 공자는 이런 견해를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십사 장을 보시면 의봉인이 청현왈 군자지 지어사야에 오미상부득견야로라 종자 현지한데 출왈 이삼자는 하환어 상홀이요 천하지 무도야 구이라 천장이 부자로 위 목탁이시리라. 이런 내용입니다. 의 지역의 국경을 지키는 사람이 의봉인이라는 사람입니다. 의, 의라고 하는 것은 위나라의 고을 이름이에요. 아, 봉이라고 하는 것은, 봉이라는 것은 국가와 국가, A라는 국가와 B라는 국가의 이런 이, 요 경계선을 말하는 건데, 그것은 B의 힘이 A 이 선을 넘어서 올 수도 없고 A의 힘이 이 선을 넘어서 B로 갈 수도 없고, 그런 의미에 따라서 밖에 게 안으로 들어오지도 않고 안의 것이 바깥으로 나갈 수도 없는 그런 것을 봉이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국경이 되는 건데, 의라는 지역의 국경을 지키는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이 국경을 지키는 사람이 이제 뭐냐면, 공자가 살았던 시대가 춘추시대인데 그 시대가 난세거든요. 그러면 이제 난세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난세에 영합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 난세에서 이득을 취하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한테 이 혼란함이 혼란함이 아니라 이제 기회로 받아들여지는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이제 제대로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이 시대는 나쁜 세상이에요. 나쁜 세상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 가운데도 또 살아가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나쁜 세상을 내가 바꿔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 그런가 하면 나쁜 세상이라고 하는 이것을 마치 이, 이 세상의 사이클 중에 이런 사이클에 여기에 와 있는 시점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인간의 뭐 생각과 의지와 활동에 따라서 바뀌는 게 아니고 그냥 이것은 세상이 흘러가는 어떤 패턴이고 사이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럴 때는 소나기가 내리면 피해야 돼. 그 소나기를 막 못 내리게 하려고 하늘을 가서 막, 막는다고 저게 막아지는 게 아니고 그냥 피하는 게 수야. 그러니까 내가 어쩌다가 이런 난세를 만났는데 이 난세를 만났으면 내가 그냥 난세를 피해서 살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다고 영합해서 살 수는 없어. 이건 잘못된 세상이니까. 이제 이러는데 어, 그렇게 이제 피해서 사는 사람들을 은자들이라고 그럽니다. 은자들. 근데 그 은자들도 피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 산속으로 숨어 들어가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그냥 사는 사람들이 그런 형태의 은자들이 있고, 또 하나는 세상 속으로 숨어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 안으로. 사, 세상이 발이 닿지 않는 곳으로 숨는 사람도 있고, 세상 속으로 숨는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 속으로 숨는다는 게 뭐냐면 이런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뭐 성문을 지키는 성문지기라든가, 아니면 뭐 쓰레기를 줍고 다니는 망태 할아버지라든가, 아니면 농, 어, 저, 어, 밤에 딱딱이를 치고 다니면서 야경을 도는 사람들이라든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천시하는 직업을 가지고 그냥 사람들 속에서 무시당하면서 그냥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자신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전혀 눈치채지 못하도록 피하는 방식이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사는 방식이 하나 있고, 사람들 속에서 사는데 저게, 그, 저 사람이 그 사람이었어? 라고 알아차릴 수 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건데, 이 의봉인이라는 사람도 그런 유의 사람들이었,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 사람이 공자가 위나라를 오셨다는 얘기를 듣고 그 공자가 묵은 집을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뵙기를 청하며 말했죠. 군자가 이곳에 오면 내가 만나보지 않은 적이 없었다. 그러니까 국경, 국경을 지키는 사람이, 변방지기가 위나라의 군자가 오면 반드시 찾아가서 만났다 이거예요. 이 사람이 이 회사 사람이 아닌 거죠. 그래, 그러니 공자가 오셨으니 나도 이, 나, 이 공자도 내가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 지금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러자 수행하는 사람들이, 종자가 공자를 따라온, 수행해온 따라온 사람이 공자에게 이제 이 의봉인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어, 뵙기를 청한다고 하니까 공자가 그럼 음, 만나자고 해라 해가지고 이제 공자를 뵙게 됐어요. 뵙게 됐는데 공자를 뵙고 이 사람하고 공자하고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는 제자들은 모르죠. 모르는데 그 사람이 나와서 공자를 이제 접견하고 나와서 말을 하는 말이, 한 말이, 그대들은 왜 공자께서 벼슬 이름을 걱정하는가? 천하의 도가 없어진 지 오래되었으니 하늘이 장차 선생님을 목탁으로 삼으실 것이다. 이렇게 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은 선생님이, 당신들의 선생이 벼슬 이름을 왜 걱정하냐?
하환어 상호. 이삼자, 이삼자가 이제 제자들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당신들은 왜 공자가 그 관직을 상실한 것에 대해서 환, 걱정하느냐? 뭘 그렇게 걱정하냐? 그러니까 내가 만나보니, 공자를 만나보니 지금 관직을 갖고 있고 갖지 못하고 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걱정할 필요가 없다. 중요한 건 뭐냐면 천하가 무도한 지가, 도가 없어진 지가 오래되었다. 이 오래되었다라는 말은 앞으로도 그러니까 오래 더 지속될 것이다가 아니라 오래된 것은 변하게 되어 있다 이거예요. 상황이. 그러니까 영원한 것이 이 세상은 없기 때문에, 예? 밤이 영원히 밤이지가 않고 낮이 영원히 낮이지가 않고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밤이 있으면 낮이 있고 봄이 있으면 여름 오고 여름 가면 가을 오고 가을 가면 겨울 오고 겨울 지나면 다시 봄 오는 거지 한 계절이 계속 가는 경우는 없다는 거예요. 무도해지기도 하고 유도해지기도 하고 이렇게 사이클이 있는데 무도해진 지가 오래되었다는 얘기는 곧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밤이 오래됐다. 그 얘기는 곧 새벽이 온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 하늘이 장차 당신들의 스승, 선생님으로 목탁을 삼으실 거다. 이 목탁은 절의 스님들이 치는 그 목탁이 아니고 이 목탁은 뭐냐면 야경을 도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밤에 이제 시계가 없을 때 이천육백 년 전이니까요. 이럴 때 지금은 자십니다. 이제 축시 됐습니다. 이제 인시 됐습니다. 그런 시간을 통해서 이제 곧 동이 틉니다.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이게 목탁이에요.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어떻게 바뀔지를 알려주는 사람. 그 사람이 목탁입니다. 하늘이 당신들의 선생님으로 목탁을 삼으실 거다. 그러니까 지금 관직을 갖느냐 안 느냐는 아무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그걸 왜 걱정을 하냐. 이렇게 그냥 없어질 뿐이 아니다. 하늘은 반드시 당신들의 선생님을 크게 쓰실 것이다. 이 세상을 위해서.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자하고 몇 마디 이야기를 얼마 동안 나눴는지는 모르지만 이야기를 나누고 나와서 공자를 이렇게 평가하는 이 사람은 예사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근데 논어에 이런 사람들이 여럿 등장해요. 여럿 등장하는데 이렇게 긍정적으로 공자를 평가해주는 은자들도 있고 이걸 어떻게 바꾸려고 그러고 돌아다니냐고 비난을 하는 어, 은자들도 있고 이제 여러 형태의 은자들이 있습니다. 은자들의 이야기가 이제 많이 함께 모여서 나오는 곳에 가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장은 역시 음악과 관련된 것인데 자위소하사대 진미의요 우진선으라 하시고 위무하사대 진미의요 미진선야라 하시다 이랬습니다. 선생님께서 순임금의 음악인 소에 대해 극진히 아름답고 극진히 좋다고 하시고 무왕의 음악인 무에 대해 극진히 아름답지만 극진히 좋지는 못하다고 하셨다 이랬습니다. 요 소라는 음악이 있고 무라는 음악이 있는데요. 이 소라는 음악은 순임금 시대의 음악이라고 전해지는 음악이고, 무라는 음악은 주나라를, 은나라를 무찌르고 주나라를 개창한 어, 무왕 시대에 만들어진 음악이라고 전해지는 음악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알아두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음악이라고 하는 게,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음악을 지은 사람, 지은 사람이 있을 텐데, 이 음악은 이 사람이 그냥 기계적으로 지은 게 아니고, 이런 말을 할 때 이제 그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 어, 베이스를 설명을 드리면, 이 음악이라는 게 이 사람이 그냥 어느 날 뭐 영감이 떠올라서 그냥 쓰고 이, 이런 게 아니고, 이 사람의 삶과 생각과 뭐 행동 이런 거, 그냥 삶이라고 하면 다 되겠지만, 이런 것들이 여기에 이, 이 사람이 만든 음악에 그대로 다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진공 속에서 혼자 개인으로 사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을 떠받들고 있는 시대가 있어요. 시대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이 사람의 삶이 다른 시대를 살아갔던 그 사람의 삶하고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란 진공 상태에 있는 어떤 개인이 아니고 수많은 인연과 수많은 관계 안에서 어, 서로 다른 상황을 겪으면서 성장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삶이 다 고스란히 반영이 되어진 작품이 음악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역으로, 역으로 사람은 가고 없지만 음악은 남아서 전해지면 이 음악을 통해서 이 사람을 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살았던 시대도 읽을 수 있고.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배경에는 이런 생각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순임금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순임금이라는 사람이 자신이 직접 이 음악을 지었거나 아니면 순임금을 대신해서 누군가가 지었거나 그건 별 문제가 안 돼요. 중요한 건 순임금이라는 사람인데 이 순임금은 그 앞에 요임금이라는 임금이 있었죠. 요임금이라는 임금이 있었고 그 뒤에 우임금이라는 임금이 후계자가 있었어요. 순임금은 요임금으로부터 천자의 자리를 물려받고 자신의 신하였던 우에게 이 천자의 자리를 물려준 사람입니다. 그리고 요임금, 순임금, 우임금 때 최고의 태평성세를 열었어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에요. 그 자체로. 그러니까 이 시대, 이 사람이 살았던 시대의 음악은 완벽한 음악이죠. 순임금의 음악인 소를 들었어요. 공자가 어느 날. 듣고 그 음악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극진히 아름답고 극진히 좋다. 극, 진미, 진선. 요 미는 형식을 말해요. 요 선은 내용을 말하고. 그러니까 이 음악의 형식적 아름다움이 있고 그리고 그 음악이 주는 내용적, 감정적 훌륭함이 있어요. 예? 그런데 순임금 음악은 들어보니까 형식적으로도 극진히 아름답고 더, 더없이 아름답고 내용적으로도 더없이 훌륭하고 좋다. 그러니까 완벽하다 그 얘기죠. 그런데 무왕의 음악인 무를 들었는데 무, 무라는 음악을 들었는데 이 무왕이라는 분은 누구냐? 어떤 분이냐? 그러면 은나라의 마지막 왕인 주라는 주라는 임금을 신하인 자신이 치고 주나라를 연 인물이죠. 개국군주예요. 은나라 때는 자신이 신하였는데 신하가 임금을 죽이고 임금이 된 케이스입니다. 그 사람, 그 무왕시대에 만들어진 음악이 무인데 이 무에 대해서는 뭐라고 했냐면 극진히 아름답지만 극진히 좋지는 못하다. 그랬습니다. 미, 미진이에요. 미진. 선이라는 측면에서는 미진하다. 미라는 측면에서는 역시 진하지만 이런 거죠. 그건 이제 뭐냐 그러면 이분도 훌륭한 인물이고 이분도 훌륭한 인물이긴 한데 이분은 임금을 죽이고 어찌 됐든 간에 임금을 죽이고 자신이 임금이 되었다는 이제 그 부분이 순임금하고의 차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것이 음악에 그대로 반영이 돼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 구절을 보시겠습니다. 자왈 거상불관하며 위례불경하며 임상불애면 오하이관지제리요 이랬습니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윗자리에 있으면서 너그럽지 못하며 예를 행하면서 공경하지 않으며 상에 임하여 슬퍼하지 않는다면 내가 무엇으로 그를 관찰하겠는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얘기는 뭐냐면 오하이관지제리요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을 관찰을 할 때 이걸 가지고 한다예요. 근데 이게 이게 이렇다면 뭘 가지고 그럼 관찰해야 되겠냐 이런 건데, 공자가 사용하는 사람을 관찰할 때 사용하는 방식 그게 뭐냐? 그러면 첫째, 그 사람이 윗사람이냐, 아, 윗사람이라면 그 윗사람이 너그러운가 관대한가 하는 것. 또 그 사람이 예를 행한다 그러면 그 예를 행할 때 그게 형식이 아니라 그 안에 공경이 담겨 있는가 하는 걸 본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사람이 상에 임했을 때, 상이 났을 때 자신의 그 가족 혹은 누군가 친한 사람들이 죽어서 상이 났을 때 그 사람이 진심으로 슬퍼하는가 이제 하는 그런 거, 그런 걸 가지고 사람들을 이제 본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만약에 윗, 윗자리에 거하고 있는데 윗사람이 되었는데 아랫사람들에게 관대하지를 않는다, 너그럽지가 못하다 고 한다면, 또 그 사람이 예를 하는데 그 예를 행위하는 형식은 대단히 이, 잘 갖추어져 있는데 형식은 근데 그 안에 공경이 담겨 있지 않다. 상대방에 대한 존경, 공경 이런 것이 들어있지가 않다. 또 세 번째, 상에 임했는데 슬퍼하지를 않고 그냥 어, 형식적으로만 한다. 상, 상을. 그리고 그냥 어, 내가 만약에 상주라면, 상주라면 어, 그 상을 치르는 과정이 번지르르하게 아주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아무 절차에 문제 없이 그냥 싹 예, 세련되게 처리가 됐는데, 진행이 됐는데 정작 그 사람에게서 슬픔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없다.
면 나는 그러면 그 사람을 뭘 가지고 관찰을 해야 되겠냐, 이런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것이 공자가 생각하는 사람을 관찰할 때의 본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요 맨 앞에 거상불광 같은 경우에 윗사람의 자리에 거하면 너그러워야 된다. 그럴 때 이 윗사람이 이제 아랫사람을 대하는데 어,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 내가 누군 줄 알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윗사람을 존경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존경하지 않는데 이 사람은 자꾸만 내가 너보다 윗사람이라는 걸 확인을 시켜서 존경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윗사람이라는 걸 다 알고 있는데 자꾸 확인을 해요. 내가 누군 줄 아냐고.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 사람은 이미 아랫사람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 사람이 윗사람임을 인지하고 윗사람에 걸맞는 대우를 하고 있지 못하는 윗사람인 거예요. 만약에 그게 됐으면 그게 이제 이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이 그럴 만한 사람이라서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존경을 하고 예우를 하고 뭐 이런 사람이었더라면 이 사람이 이 아랫사람한테 너그럽게 대했을 수 있었겠죠. 근데 자꾸만 얘를 들들 볶는 이유는 나한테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안 하는 이유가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니까 얘가 그렇게 안 하는 거고, 얘는 그래서 너그럽지 못하는 거고, 너그럽지 않으니까 얘는 또 그러는 거고 <laughs> 이렇게 악순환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윗사람으로서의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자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아랫사람을 들들 볶는 게 윗사람이 아니고 아랫사람을 감싸고 아랫사람들의 잘못을 덮어줄 수 있고 그걸 포용할 수 있고 그걸 내 안에서 소화할 수 있고 이럴 품을 가진 사람이 윗사람이지, 그 품의 넓이가 너그러움인데 그걸 못한다 그러면 그 사람을 뭘로 평가하겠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논어 팔일제 삼 세 번째 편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